방수 가방. 용량별로 3종 비교 방수 기능 완벽 분석과 사용자 후기 할인 할 때 구매. 야외 활동을 즐길 때 소지품이 젖을까 걱정되시죠? NOOYAH 방수 드라이백 IPX8 롤탑 클로저 더블 레이어 배낭으로 그런 고민을 덜어보세요. 이 드라이백은 강력한 IPX8 방수 기능으로 소중한 소지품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. 사용하기도 간편해요. 롤탑 클로저 디자인 덕분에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. 또한 1000D 내마모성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오랜 시간 사용해도 안심할 수 있답니다. 건식 및 습식 분리 기능으로 다양한 물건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자전거를 타실 때는 허리끈으로 안전하게 고정할 수 있어 더 안심이 된다는 사용자들의 평이 많습니다. NOOYAH 드라이백과 함께라면 비나 물가에서도 걱정 없이 모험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 자연을 품고 달리는 25리터 방수 혁신, Goture 방수 자전거 패니어 가방을 소개합니다. 비 오는 날 소중한 물건들이 젖어서 곤란했던 적 있으신가요? 이제 그럴 걱정은 그만하세요. 이 가방은 25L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며 여러분의 모든 필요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뛰어난 방수 기능 덕분에 비가 오는 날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하이킹이나 낚시 같은 야외 활동에서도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으며 바베큐 등 다양한 상황에서도 물건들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. 고객들 사이에서는 대용량이 주는 편리함과 함께 방수 기능 덕분에 비오는 날에도 물건을 안전히 지킬 수 있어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. 이제 Goture 가방과 함께 새로운 모험을 시작해보세요. 30리터 드라이백 여행 및 수상 스포츠 방수 가방으로 물과 모험을 가볍게 준비해보세요. 여행 중에 소중한 짐이 물에 젖어서 곤란했던 경험 누구나 한 번쯤 있으실 텐데요. 이제는 그런 걱정에서 벗어나보세요. 이 드라이백은 탄소 섬유 직물로 제작되어 탁월한 방수 기능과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. 대용량 디자인 덕분에 건식과 습식 아이템을 깔끔하게 분리할 수 있어 효율적인 짐 관리를 도와드립니다. 특히 여행이나 수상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께 최적화된 기능성을 제공하는데요. 사용 후기에서도 30리터 드라이백 덕분에 소지품이 안전하게 보호되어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또한 이 가방의 무게가 매우 가벼워서 장시간의 이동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직접 사용해보시면 왜 많은 분들이 만족하시는지 아실 겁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시고 그 편리함을 느껴보세요.